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모나리자라는 종목입니다. 자, 모나리자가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지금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꺾이는 추세까지 나와줬지만 다시 한번 우상향 흐름, 자, 이런 흐름이 나와줬는데 일단은 굉장히 좋은 그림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왜 좋냐? 자, 이 구간을 돌파를 한 거잖아요. 자, 여기 구간이 고점이고 그 다음에 어, 저항 부근까지 왔는데, 자, 이번 주 차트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일단 나와주면서, 자, 오늘 이 퍼센트 상승이지만 이 퍼센트 이상의 값어치를 할 수 있는 구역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 음봉구름대, 자, 음봉구름대는요, 기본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름대가 되겠고요. 또 기본적으로 상승했을 때에 이 저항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자, 이 종목이 작년에는 어, 일단 바이러스 백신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있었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마스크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원래 모나리자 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화장지, 화장지 관련주로 많이 알려진, 예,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성인용 기저귀, 그 다음에 유아용 기저귀, 그거를 이제 취급하는 기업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실적 부분에서는 작년 대비해서 자, 대폭 빠졌습니다. 대폭입니다. 대폭. 작년에 말 그대로 화장지 수요도 증가를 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스크 수요도 늘어났지만, 자, 올해 마스크 수요는 급감했죠. 많이 쓰고 다니지만 이제 보편화돼 있고 이제 가격도 싸졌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성인용 기저귀는 있지만 성인용 기저귀는 말 그대로 이제 고령화, 고령화 이슈가 부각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저출산, 저출산은 우리나라 심각하죠. 그리고 중국, 중국이 지금 산아 제한을 일단 풀어놓은 상태에서 자, 이 종목이 굉장히 유망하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말 그대로 이제 여러 이슈들은 갖고 있어요. 언제 올라가느냐 시점을 남겨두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제 월봉 저항까지도 뚫어주는 흐름이 오늘 나와줬습니다. 자, 월봉 이십일선 저항. 자, 이게 좀 고질적이었거든요. 자, 저는 기본적으로 기술적으로 자, 올해 기대감으로도 자, 이 종목이 입니다. 그래서 육천삼백 원권까지 적어도 육천이백 원 이상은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어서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이 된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요. 자, 육천삼백 원이면 자, 일단 월봉에서 이렇게 찍어드렸지만 자, 육천삼백 원, 자, 이, 이 구간입니다. 육천삼백 원 구간이 이 구간인데, 자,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이 구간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종목이 일단은 저출산, 고령화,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는 이제 뭐 아직은 수그러 더 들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화장지도 계속해서 매출을 내고 있지만 어느 정도 급감한 것들을 제외하고 이슈만으로 올라갔다고 하면 충분히 육천삼백 원을 터치하고도 또 대선 공약주, 저출산 당연히 나올 수 있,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가 심각하잖아요. 지금 저출산이 나오니까 고령화가 심각한 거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추가로 또 고령화까지 이슈가 나온다면 저는 대선 공약주로도 충분히 엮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종목이 일단은 대선 공약주로 엮인 시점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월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이거는 아닙니다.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마스크 대한, 마스크에 대한 수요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이 구간이에요. 자, 대선 공약주로 엮였을 때, 대선 공약주. 자, 그 다음에 정치 테마주로 엮였을 때예요. 자, 지금은요, 기본적으로 정책주를 봐야 될 때예요. 말 그대로, 어, 일단은 이재명이 됐던, 이제 윤석열이 됐던, 어떤 야권이나 여권이 됐던 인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게 아니라 어떤 인물이 이제 정책주를 들고 나와서 대선 공약주를 이야기하느냐거든요. 이제 그렇게 봤을 때는 모나리자는 거기에 비해서 상승력이 없습니다. 자, 말 그대로 실적이 나올 수 있는 부분에서는 기업들이 실적을 보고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자, 이 종목은요, 기본적으로 과거에 정치 관련주로서 엮여서 상승했던 이력이 있었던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시총이 이제 이천육십육억 원인데 시총이 낮은 편이 아니고 높은 편도 아닙니다. 그냥 평이한 수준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구천 원까지 충분히 현재도 또 상승 여력이 있어요. 야, 만약에 여기서 구천 원을 간다고 하고 이 종목이 지금 뭐 저출산 관련주 아가방 컴퍼니 있고 제로투세븐도 있고 여러 가지 있고 그 다음에 뭐 고령화 관련해서 치매 치료 관련 종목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상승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만약에 이 종목이 삼 등주라고 쳐도 저는 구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과거에 이런 수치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거래량, 거래량 지금 발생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거래량이 발생되면 강한 수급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저출산하고 고령화에 이 종목이 안 걸릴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충분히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상승 가능성이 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요. 자, 이런 윗골이 좋아요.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을 텐데 일단은 간보기, 자, 이 정도 올렸을 때 어느 정도 매수세가 붙을 수 있는지, 자, 이런 간보기는 이런 저항들을 남겨놓고는 이제 필수라고 저는 볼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이 현재 이 고점, 자, 오천팔백 원을 고점을 만들어 놓고, 자, 이 종목은 이슈가 있으면 단번에 자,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윗꼬리도 빠져도 상관이 없어요. 거래량이 증가가 된다면, 자, 이 종목은 그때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아시겠지만 내년에 오 년마다 찾아오는 이제 대선 관련주에서는 모나지, 모나리자라는 이 종목을 빼놓을 수는 없다. 자, 이렇게 보고 이제 진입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반드시 종목은요, 항상 분할 접근을 해야지 수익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감안해서 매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